오이냉국을 한번 해볼까 그래요. 이건 밭에서 딴 오이예요. 손이 이만하니까 제법 크죠? 손 두 개만 해, 길이가. 그리고 요건 소금, 조선간장, 국간장, 파, 마늘, 깨소금, 그리고 후추 조금. 그리고 요거는 미역을 불려서 놔뒀어요. 그 조선간장을 넣고 불린 미역을 먼저 조물조물 해줄 거예요. 그래서 밑간을 하는 거죠, 이게. 그리고 원래 미역 음식에는 파도 넣지 마라 그러는데 여기 냉채에는 들어가는 게 낫더라고요. 이렇게 밑간을 했고, 요거 그냥 간장, 외간장 반 티스푼, 그리고 후추, 그리고 요거는 마늘. 파는 맨 마지막에 넣을 거예요. 마늘을 넣고 조물조물 무쳐요. 소금은 나중에 넣을 겁니다. 요거 그 다음에 오이 채 썰은 거 넣고, 이제 여기 소금 넣고, 그리고 깨보생이도 조금 넣을 거예요. 이것도 뭐 취향껏 넣으시면 돼요. 오, 근데 좀 많이 들어가네. 괜찮아요. 고소하니까. 그리고 여기다가 다시다 조금 많이 넣지 말고, 육수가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없어요. 그래서 다시다를 이렇게 조물조물 해줄 거예요. 그리고 파도 넣고, 그리고 간이 요거에 간이 되게 좀 놔뒀다가 한 10분 15분 놔뒀다 물러서 냉장고에 넣고 먹으면 돼요.
이렇게 지금 아까 거기 오이 무쳐놓은 거, 오이냉국 무쳐놓은 거에 이제 시원하게 물을 붓고 먹으면 돼요. 그릇에 담아서 먹으면 시원하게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식초를 원하시면 식초를 조금 넣어도 되고 고춧가루를 넣어도 되고. 여름 더울 때 먹으면은 아주 좋습니다.